Hello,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4개의 제시어가 나온 문제입니다. 하나하나 풀어볼게요. 这件事. 자, 这라는 것은 지시대명사로서 가까운 것을 가리켜요. 가까운 것을 가리키는 这나 그 다음에 这의 반대말, 먼 것을 가리키는 그것, 那 뒤에는 보통 수사, 그리고 수사하면은 수량사니까 수양사, 그리고 양사 뒤에 명사가 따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숫자는 1, 2, 3, 4, 5, 6, 7, 8 뭐 이런 거예요. 자, 그런데 1일 경우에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这라는 요 단어 뒤에 件이 붙었잖아요. 그럼 件은 뭐일 것이다? 양사일 것이다. 양사라는 것은 뒤에 사물이나 사람을 세는, 뒤에 명사를 세는 그런 단위가 되는데 뒤에 명사 事가 나와 있습니다. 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这件事라고 하면 이 일 이렇게 해석이 돼요. 중국어 문장 안에서 양사는요, 이렇게 지시대명사와 쓸 때 굳이 해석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책이라는 말을 해볼까요? 이것은 가까운 것을 가리키니까 这로 시작을 하게 되겠죠. 책은 한 권, 이 책 한 권이니까 숫자 1은 생략을 할 수 있고요. 책의 양사 本 쓰시고 그리고 책이라는 명사 书 쓰셔서 이 책이라고 한다면 这本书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 한 권의 책, 굳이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우리말에선 양사가 생략되어 표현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다는 것까지 같이 체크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제시어 叔叔, 叔叔. 자, 叔叔는요, 가족관계인데 3급에 추가된 거예요. 삼촌이란 단어죠. 3급에 추가된 그 가족관계 단어로 阿姨도 있어요. 阿姨는 이모이거나 아니면 나이가 많은 중년 아주머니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같이 추가된 3급의 가족관계 단어니까요. 같이 봐주시면 좋겠죠. 很生气. 자, 很이라는 것은요, 네, 정도부사이지요. 정도부사라는 것은 네, 정도를 강조할 때 쓰는 부사. 很은 무슨 뜻? 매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很 뒤에는요, 형용사나 심리, 감정, 동사가 올 수 있습니다. 很 매우, 很大 매우 크다, 很 매우, 很喜欢 매우 좋아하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렇다면 很 뒤에 붙은 이 生气라는 단어 뭐 아니면 뭐겠다? 형용사 아니면 심리감정 동사겠구나 라고 유추하고 일단 패스해 볼게요. 让이 나와 있어요. 이게 너무 중요하죠. 자, 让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시키다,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문장의 구조가 정해져 있습니다. 주어 1이 让 시킵니다. 누구에게? 누구를? 네, 어떤 대상에게. 그 대상이 뭐 하도록? 어떤 또 다른 동작을 하도록 이렇게요. 자, 그렇다면 뭐냐면 让이 들어간 문장은요, 그 뒤에 또 다른 동사가 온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의 행위자는요, 뭐다? 让의 목적어라는 거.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알고서 문제를 푸시면 네, 문제가 쉽게 풀려요. 让이라는 것은 뒤에 또 다른 동사를 가져오고 뒤에 또 다른 동작의 주체자는 어디 온다? 让 뒤에 온다. 네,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 문장의 기본 어순은 주어, 술어, 목적어. 술어는 보통 동사나 형용사가 그 역할을 하고 동사가 술어 역할을 할 때 뒤에 목적어를 받는 경우가 많다. 자, 그런데 이 문장에서는요, 첫 번째 동사 역할을 하는 녀석이 딱 보이죠. 다름 아닌 让. 자, 주어가 어떤 목적어를 시킵니다. 그 목적어가 뒤에 뭐다? 또 다른 동작을 하도록 뒤에 뭐가 필요하다? 또 다른 동사가 필요하다. 또 다른 동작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지? 2, 1, 3초는 다 명사인데 그렇다면 很生气의 生气는 네, 심리감정 동사일 거라는 걸 여러분들이 유추하실 수 있죠. 자, 뭐가 뭐를 화나게 시키고 화나게 하는지를 해주시는데요. 제가 아까 그랬어요. 让이 쓰인 문장에 뒤에 또 다른 동사가 나온다. 근데 두 번째 동작의 행위자는 뭐다? 네, 让 뒤에 목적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화를 내요. 그죠? 어떤 감정을 가져요. 매우 그래요. 그러면 누가 그 감정을 가져야 되나요? 사람이 가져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叔叔. 그러니까 여기 와요. 그럼 뭐가 삼촌을 화나게 만드냐는 거죠. 뭐가 영향을 끼쳐요? 这件事 이 일이요. 자, 그래서 이 문장은 这件事 이 일은 让叔叔 삼촌을 뭐하게 만들었다? 뭐하게 시켰다? 很生气 매우 화나게 만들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生气는 무슨 뜻? 화내다 라는 의미의 심리감정 동사. 여러분들이 심리감정 동사로서 生气 화내다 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뻐하다도 있죠. 기뻐하다는 高兴도 있습니다. 高兴이라는 것이 기쁘다라고 해석을 하면 형용사고요. 그 다음에 기뻐하다라고 하면 심리감정 동사예요. 여기서 很高兴이라고 하여 让과 같이 쓴다면 기뻐하다가 되겠죠. 이 일이 삼촌을 기뻐하게 만들었어요 라고 한다면 这件事让叔叔很高兴 이렇게 문장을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까지 같이 체크해 주실게요.
자, 이 문제에서 꼭 알아야 되는 거 그럼 뭘까요? 네, 삼촌보다는 生气가 중요합니다. 심리감정동사 生气. 왜? 화내다라는 의미를 알아야 화내는 그 감정의 주체자 叔叔, 삼촌을 여기 넣을 수 있거든요. 선생님, 삼촌이라는 뜻을 몰라도요? 네, 왜냐하면 또 다른 후보인 是가 1이라는 네, 그 사람 아니라는 게 너무나 분명하잖아요. 그러니까 叔叔가 아, 이 감정의 주체자인 어떤 사람인가 보다 라고 여러분들은 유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핵심어는요. 是라는 것이 명사이라는 거, 네, 다른 명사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아시면 좋아요. 这와 那는 어디 쓴다? 네, 수량사와 명사 앞에 이러한 순서로 쓴다라는 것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그런데 딱 두 개만 기억한다 라고 한다면 저는 이걸 기억할 겁니다. 뭘까요? <laughs> 네, 시키다 让이랑 生气 이렇게요. 만약에 하나만 기억한다라고 하면 뭘까요? 네, 让을 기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근데 让은 여러분들이 진작에 배웠던 그 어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让을 활용한 새로운 3급 단어를 아냐 모르냐를 테스트한 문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전 기초 단계에서 让의 역할을 모르시면 生气를 안들 네, 문장을 만드시는 건 어렵죠. 중국어 문장의 어법이라는 것이 너무 어려운 거 내는 거 아니에요. 이 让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요 포인트, 让은 또 다른 동사를 뒤에 받을 수 있고 그 동작의 행위자는 让의 뒤에 있는 목적어다 라는 요 특징은요. 여러분들이 지금 확실히 해주시면 나중에 중급, 고급 가서도 쉬워요. 그런데 지금 이 개념이 없이 그냥 물타기 하듯이 넘어가시는 분들은 고급 가서 요것 때문에 틀리신다니까요. 네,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이거요. 기초 단계에서 3급보다 더 미리 알았어야 되는 단어예요. 쉬운 겁니다. 이참에 꼭 기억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